안녕하십니까. 여태원 티비의 여태원 목사입니다. 어제 오월 삼십일일 날에는 어, 가칭 국민혁명당 창당 선언 기자회견을 했습니다. 많은 연사들이 나오셔서 어, 말씀을 어, 우리가 들었죠. 어, 가칭 국민혁명당이 생기면서 새로운 어떤 어, 기대가 좀 소망이 되는데, 한 가지 또 걱정이 되는 게 있네요. 왜냐하면은 기독자유통일당이 생겼을 때도 같은 이런 맥락으로 생겼습니다. 그런데 생겼는데 전광훈 목사님이 집중적으로 많은 애국운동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어느 하나의 법을 묶어서 구속을 시켰지 않습니까? 물론 구속을 해도 실질적으로 어, 자진 들어가신 건 사실이지만은 또 이놈들이 또 어떤 올무를 씌워서 또 할지 그것이 좀 잠깐 짧은 소견이 걱정이 됐습니다. 자유민주주의의 국민 대각성이 돼야 되죠. 그래서 국민혁명당이 크린 정치혁명으로 다시 세웠으면 합니다. 한국 쓰레기 정치판에 영웅처럼 등장한 요즘 이준석이라는 철없는 삼십 대 떠버리 청년이 요즘 화제가 되잖아요. 참, 아니 국민의 힘이 이렇게 이렇게 인재가 없는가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어? 아니 정치에 연륜도 없는 이 사람을 세우는 것이 무슨 우리나라가 희망이 있었겠습니까? 저는 아무리 새로운 정치판에 영웅처럼 나타났다 해도 이게 트로트가 아니지 않습니까? 임영웅 같은 정말 진정한 영웅이 나타나는 게 아닌 것 같은데 이런 떠버리 청년의 화제가 되는 이유가 뭡니까? 요즘 이준석은 대한민국의 보수 우파를 괴멸시키려는 시진핑의 지령을 받은 문재인에 포섭된 민주당내 고려연방제 세력과 야판, 국민힘당, 시진핑, 문재인의 트로이, 목마인 친중의 원내 내각제 세력들에 의해 기획된 사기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또 조작이라고 얘기합니다. 언론, 뭐 여론조사로 꾸며진 가짜 당대표 후보 있을 수 있는 얘기예요. 사실은 우리 국민들이 잘 모르는 것 같습니다. 이준석은 과연 누구입니까? 어? 아니 그가 언제 그 박근혜를 탄핵에 주도를 섰었고, 또 지금 현재 그 정체성을 봐서는요, 정체성이 없어요, 사실은. 탄핵의, 탄핵의 괴수 유승민의 수제자라고 하죠. 또 유승민의 배신 정치에 절대 충성하며 문재인의 고려 연방 세력과 권력 나눠먹기로 협치하려는 국민의힘당, 의원 내각제, 세력의 마스코트인, 마스코트 격인 이준석. 그 이준석은요, 유승민이 키워낸 홍위병이라고 합니다. 문재인의 트로이 목마라고 보는 것이 정확하죠. 요즘 한때는 뭐, 그, 윤석열 씨도 얘기 많이, 많아지만 정말 윤석열 씨 얼마나 그 많은 국민들한테 인기를 받았습니까? 응? 근데 박근혜 대통령을 탄핵한 장본인도 되죠. 권력층에 있었으니까. 근데 거기에 대해서 일체적으로 얘기 없습니다. 내가는 권력에 있다 보니 또 질서에 또 따라야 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그렇게 했다. 양심의 선언은 한마디도 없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사람들을 세우고 국민들은 와, 야단 발광을 떠는데 정말 이해가 좀 안 됩니다. 우리같이 정치에 좀 잘 모르는 사람이라도 이거는 아무리 정치가 권모술수가 심하다 하더라도 이런 일은 있어서는 안 되죠. 이렇게 문제가 많습니다. 아니, 유승민의 수제자이며 유승민의 배신 정치에 절대 충성하는 그에게 또 현재 문재인은 고려 연방 세력과 권력 나눠먹기로 협치하는 국민당, 국민의힘 다 이미 다 나타나지 않습니까? 우리가 어쩔 수 없이 없어서 후보자 없어서 서울시장도 어, 오세훈을 찍어줬습니다. 저 인격도 좋고요, 점잖하고 또 작년에 우리 광화문에서 있을 때도 나왔었어요. 백수로 있을 때. 그러면은 국민들의 소리에 귀를 기울여야 돼. 자기가 오늘 죽어도 국민들의 힘에 귀를 기울이는 겁니다. 중도 보수들 다 짜갑니다. 그들은 중도들은 이리 왔다 저리 왔다 간신배들이에요. 솔직히 간신배들. 간신배들이 왔다 갔다 그들을 잡으려고 자기의 기준 정신이 없습니다. 아, 지금 오세훈이도 상당히 좀 위급합니다. 이렇게 되어서는 국민이 힘이 믿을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요즘 국민의, 국민혁명당이 어제 새로 발족했지 않습니까? 응? 국민혁명당이 새로 발족해서 이제 지금 여당과 야당을 믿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응? 아니, 지금 현재 야당이 있는 그 상황에서 오죽하면 국민의 혁명이라고 나왔습니까? 국민의 혁명. 새로 나온 오세훈 우리 시장도 정말로 이렇게 연약한 건 알지만은 이렇게 그들의 힘의 권력의 좌우가 흔들려서 되겠습니까? 다시 한번 이준석이 얘기합니다. 이준석은 자신에게 온갖 은혜와 특혜를 내려준 박근혜 대통령 등 뒤에서 비수를 꽂은 사람이에요. 비수를. 여러분, 나한테 비수를 꼽아봐요. 누가 좋겠습니까? 저도 여러 가지 상황 속에서도 뒤에 비수 꼽은 사람 많이 있습니다. 겉으로는 좋은 척하지만 속으로는 내 마음이 편하겠습니까? 늘상 좋을 때 힘 있을 때는 굽신하고 나쁠 땐 뒤에 비수 꼽는 이런 간신배들. 이준석이 젊은 청년이 이랬다면 여러분 안 되죠. 젊은 사람은 젊은이답게 패기가 있고 용기가 있고 절대적인 어? 진짜 군주로 모셔 군주를 모실 수 있는 힘이 있어야 되죠. 어째 왔다리 갔다리 합니까? 이건 간신배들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 뭐야 그 안에 오장육부가 없는 놈들입니다. 아니 지금 박근혜 대통령이 뭘 잘못했답니까? 잘못을 했다고 이들이 탄핵이면 탄핵의 문제를 아니라고 한마디라도 해야죠. 우병우 같이. 응? 그러니까 저거 좀 유튜브 이삭갓은 개새끼, 응? 어? 정말 막 욕하잖아요. 시원스럽게 하지 않습니까? 응? 이삭가 요즘, 요즘 유튜브 인기가 있대요. 시원스럽게. 현재 있는 현 정부를 진짜 과감하게 깔 수 있는 사람. 정치인들은 이걸 못하잖아요. 그렇게 말을 할 수는 왜 홍준표는 왜 복당 안 시킵니까? 너희들이 하는 일이 국민의 힘이 그거밖에 안 되나? 아니 간신들만 모아놓고 간신들끼리 일을 하겠다는 겁니까? 이준석은 자신에게 온갖 은혜와 특혜를 내려준 박근혜 대통령 등 뒤에서 비수를 꽂은 천하의 배은망덕한 배신 정치의 아이콘이 된 유승민이 길러낸 반역자의 홍위변일 뿐입니다. 유승민이 만들어내고 있죠. 음. 쓰레기 구태 정치인들의 배신 정치 철학과 잔머리 정치 기술을 유승민으로부터 철저히 전수받은 국정 경험이나 국회의정 경험이 전무한 철부지 애송이 이준석의 가증스럽고도 부패한 권모술수에 현혹한 일부 철없는 지지층들의 묻지마식 지지. 야, 진짜 무식하죠. 국민들. 아니, 국민들은 그렇다면 또 이해가 되겠어요? 국민들은 다 압니다. 지금 국회의원들이 그 짓을 하는 거예요, 지금요. 국민의힘. 차라리 그럴 반 나경원이를 선택했어요. 그래도 변호사고 정치도 경험하고 원내대표, 원내총무도 해봤잖아요. 그리고 정말로 광화문에서도 길거리에 나와서 싸워본 투사예요. 여자지만은. 아, 그들은 왜 그렇게 사람을 볼 줄 모릅니까?
중국 공산당의 지령을 받은 이원 집정식, 친중 의원 내각제, 개헌의 핵심 세력인 문재인과 김무성, 홍석현, 박지원, 유승민에 의해 기획되어진 사기입니다. 여론조작에 의해서 국민의힘당의 차기 당대표 후보 일 순위에 이준석이 선택되었다? 가소롭지 않습니까? 나는 이준석이 처음에 나올 때부터 정말 가소롭게 생각했어요. 아니, 그가 뭘 하겠다는 겁니까? 말도 안 되는. 여러분, 정치 진짜 개념이 없는 것 같아요. 정치인들 정말로 정치 개념이 없는 것 같아요. 차라리 국민혁명당을 밀어주셔야겠네요. 응? 차라리 전광훈 목사같이 정말로 굳건하게 싸울 수 있는 그런 능력자를 배출하세요. 응? 제 개인 소견으로서는 차라리 전광훈 목사가 그냥 목사 직분 떼고 탁 나와가지고 그냥 바로 섰으면 좋겠어요. 아, 우리 국민들 믿을 사람도 없습니다. 오죽하면은 목회자인 사람을 얘기합니까? 그분이 국회를 뭐 정치를 하려고 그럽니까? 바른 정치인 키우려고 그러고, 응? 진짜로, 응? 나라 바로 하나 사, 세워서 이승만 정신과 박정희 정신을 이끌어 나갈 그 지도자나 구하려고 그렇게 지금 동분서주를 하면서 하, 하는데 국민의힘 믿었지 않습니까? 황 대표도 믿었는데 나가리 됐고요. 배신정치 때리고 어떤 문제가 일어날 땐 일어나 목청을 가다듬을 때는 크게 숨었다가 지금 서서히 나타나고 뭐 하는 겁니까 정치인들 진짜. 난 정치인들 가지고 비열한 사람 없다고 생각해요. 이런 사람을 당대표의 후보 일 순위에서 지금 뭐 몇십 프로? 그 뒤에 오는 나경원에 엄청나게 차이가 나요. 조작하는 거니까 이랬죠. 얘네들 조작의 명수들 아닙니까? 이것은 일종의 코미디 사기극입니다. 분명코 국민의힘당의 분열과 폭망을 예고하는 결정적인 신호탄이 될 것입니다. 국민의힘에 있는 당들의 요원들 정말로 배신정치하는 거예요. 김무성이나. 응? 차라리 그럴 바는 홍준표같이 입센 사람을 세워놓으세요. 어? 차범진, 응? 같이. 아니 정말로 저, 이 아스팔트에 좀 하는 사람 하나도 없잖아. 일부러 다 그러는 사람 빼내고. 아니 국민의힘에 돈을 얼마나 받았는지 참 이해가 안 갑니다. 정말로 어, 개인으로서는 화가 납니다. 탄핵 시절 중 비행으로 얼룩진 문재인의 트로이 목마인 위장 우파 이준석을 국민의힘 당대표로 만들려는 계획에 의한 당대표 선출 여론조작은 배신의 아이콘 유승민의 가증스러운 제이의 역모 전술입니다.
유승민은 대통령 탄핵의 중범죄에서 목숨을 구하려고 치밀하게 문재인의 친중 세력과 결탁한 국민힘당의 김무성 세력과 함께 친중 의원 내각제를 기획하는 자입니다. 알잖아요, 여러분. 그 수, 여러분 유튜브 수많은 정보 있었습니까? 오늘 유튜브가 정확한 정보가 있습니다. 응? 일반 방송 지금 케이비에스, 에스비에스 뭐, 그 다음에 엠비씨, 제이티비씨 뭐 제대로 나옵니까? 전부 다 가리고 속인 거죠. 이번에 방미한 문재인 대통령의 미국 사건도 받아요. 받, 봐도 정확한 뉴스가 지금 유튜브에서 나왔고, 응? 외국 방송을 통해 나왔으면, 나왔는데도 한국 방송 그렇지 않지 않습니까? 오히려 취향이라고 정신 못 차리지 않습니까? 아주 큰 뭐, 어? 건을 해서 왔다고 대박인 것 같이 얘기했는데 완전 소박 찼지 않습니까? 지금 사십사조를 들이고 백신 하나 가져온 거 가지고 큰 성과 이룬 것 같이 마냥. 여러분, 코로나가 누구 때문에 일어난 겁니까? 사실 문재인의 잘못입니다. 문재인. 응? 적극적인 대응을 하지 못한 문재인의 잘못은 하나도 지금 가리지 않지 않습니까? 오죽하면 방송에 유, 이사가 방송이 야 문재인 개새끼야 내려와라. 그리고 어제 응? 국민당에서 있는 심영식 목사님 이제 어제부터는 문재인 응? 개새끼라고 했잖아요. 개새끼니까 애견협회에서 얘기해서 이제 늑대 새끼라고 했, 했지 않습니까? 이제 욕하고 나가겠다고. 아, 국민들이 그렇게 욕을 하면은요, 아무리 방송을 안 들을, 안 듣는다도 다 듣고 있을까요? 뭐 무서워서. 그 밑에 있는 것들은 대통령한테 한 번 충원하지 못하잖아요. 진짜 이렇게 하면 큰일 납니다. 폭란이 일어납니다. 당신 죽습니다. 대통령을 살리기 위해서는 방법을 세워야 되는데 밑에 놈이나 위에 놈이나 다 도둑놈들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겠는데 참 이놈들 진짜 큰일 났어요. 유승민은 문재인 주사파 세력의 생명보험을 판 이판사판격의 대한민국 최고의 대역죄인의 길을 달려가고 있는 자입니다. 유승민 조동아리 보세요. 아주 얍삽하고 이중성이 있고요. 이리 붙고 저리 붙는 유승민. 아니 사람이 봐도 사람답지 않지 않습니까? 좀 정치인답지 무게가 있지 않지 않습니까? 아, 옛날 전두환 대통령 밑에 그 그냥 굳건한 그 누군지 아시죠? 그런 사람이 한두 명만 있었으면 박근혜 대통령 밑에 얼마나 좋았습니까? 이런 유승민 같이 이런 정신 썩어 빠지고 간에 붙고 쓸개 붙는 이런 사람들은 나중에 문재인한테 붙은 것 같지만 또 다른 데 또 달려가서 붙어버려요. 이런 사람이 이준석이가 있다는 걸 알아야 됩니다. 이준석의 당대표 부상은 문재인, 김무성, 유승민, 박지원, 홍석현이 합의한 이원 집정식, 이원 내각제로 권력을 분점하려는 대한민국 여야 역적 배신자 정치권들의 음모이자 보수우파를 괴멸시키려는 거대한 정치 대사기극이 사기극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알만해서 다 알아요. 지금요. 국민들 다 알아요. 세 살짜리 알습니다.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 참, 검찰도 뭐 하는지 모르겠어요. 아니 윤석열 그렇게 밀어줬는데 아무리 당신이 말해 문재인이 하수라고 하지만은 하수 아닌 척하면 이런 데 잡아들여야 되는 거 아니야? 왜 그래 못 받아들이는 거야? 응? 추미애한테 밀리고 뭐한테 밀리고 박지원한테 밀리고 확 잡아들여. 그냥 죽을 각오하고 하면 됐잖아. 왜 지금에도 그냥 딱 깨어나가지고 제 뭐 삼 당이라든지 뭐 국민의힘은 들어가봤자 힘도 못 쓰지도 못하고 받아들이지도 않을 것 같아요. 국민의힘 완전히. 아, 더불어당에 가서도 그 역할을 하지 못할 바에는 제삼 당 만드세요. 아니면 국민의힘에 더 오시든가. 정말로 회개 한번 하시면 될 거 아닙니까? 박근혜 대통령 탄핵 때 내가 그 당시에 수장이었고 어쩔 수 없었다. 지금 양심 선언하세요. 그러면 당신은 훌륭한 대통령 후보로서 국민들을 선언할 거 아닙니까? 응? 오세훈도 차기에 정말 서울시장과 대통령으로 생각을 했지만은 지금 광화문 세력 하나도 거들떠보지 않지 않습니까? 어느 교회 집사님이 어느 교회를 가기로 했는데 거기 전광훈 목사님이 친하다고 가지 말라고 했다고 그 말을 듣는 순간에 야 이거 뭐야? 응? 전광훈 목사님 한참 백수일 때는 받아들였는데 참 정치인들은 정말로 될 때와 되고 나서는 진짜 틀려요. 응? 그래도 내가 나, 한 번에 될 수는 없죠. 그 세력이 워낙 강하니까. 그렇지만 기본 노선을 가지고 있어야지 정치인들이. 응? 싸가지를 하나도 없이. 국민의힘당 차기 대통령 선거를 관리하는 십 개월짜리 중대한 당대표를 이준석이라는 유승민 문재인의 홍위병이 당대표로 선출되는 순간에 국민의힘당은 분명 그 공중분해될 것을 확신합니다. 대한민국의 보수 우파 야당은 사망으로 가는 종말을 맞이하게 될 것인데 뻔하듯이 불붙듯이 우리같이 정치를 알지 못하는 나 같은 사람도 지금 파악하고 있는데 당신들 파악하지 못하고 뭐 하는 거야 진짜.
문재인, 김무성, 유승민, 박지원, 홍석현이 장악하여 기획한 국민의힘당의 당대표로 이준석을 당선시키려는 거대 음모는 보수파 야당의 대통령 후보를 전통 보수파 출신이 아닌 주사파 민주당과 친중, 의원, 내각제 개헌을 합작해서 실행에 옮길 그들만의 대통령 후보를 선출하는 거대한 중국발 음모가 내면에 숨겨져 있다는 것을 인지해야 됩니다. 국민 여러분, 인지하세요. 투표 정말로 인지하셔야 됩니다. 응? 뽑을 사람이 없어서 정말로 이번에 오세훈도 뽑았지만은 그러면은 뽑힌 오세훈이 새로운 국민의 힘을 가세해야 됩니다. 지금까지 못한 거 국민의 힘을 가세해야 돼. 나는 그렇지 않다는 것을. 응? 이번 국민혁명당이 어떤, 어떤 정책을 세울지 어제 출범했지만은 정말로 기대가 됩니다. 그러나 옛날에 자유민주 기독당 같이 하면 안 되죠. 또 죽습니다. 응? 이번에는 정말 국회의원을 만들어낼 수 있는 정책적인 결론이 일어나야 되지 않습니까? 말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 그날 전광훈 목사님이 하신 거 이제 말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 행동을 해야 되는데, 그 행동의 역할은 정치는 뭡니까? 정치 무대에서 일꾼을 이끌어내야 되는 겁니다. 응? 정치 무대에서 인기와 전술로 뭐 계속 지속적인 마이크의 연설이 문제가 아니라 이제 정말로 현장에 일꾼이 일어나야 됩니다. 일꾼, 일꾼. 그래야 했을 때 국민들이 국민의 혁명당도 손을 들어줄 수가 있는데, 똑같이 마이크로 하고 그냥 계속 연설만 하다 끝나면 아무런 일도 안 일어납니다. 지금 대한민국 모든 국민들이 이제는 깨어나 유승민의 교활한 문재인과의 친중사회주의 국가 건설을 위한 정치 쿠데타 음모를 반드시 저지해야만이 차기 우파 정권을 되찾는 길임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이제 우파는 합쳐야 되죠. 서로 우파끼리 싸우지 말고 합쳐서 일단 이기고 봐야 되지 않습니까? 국민의힘은 이제 기대할 수 없게 됐습니다. 국민의힘은 기대할 수 없어요. 이제 시민, 국민들이 믿지를 않아요. 그들의 정치를. 백팔 석이고 나발이고 믿지 않습니까? 국민의 더불어민주당과 함께 혼합된 정치, 중도라고 하면서 이리 갔다 저리 갔다 간신배들 우글거리는 그들, 진정으로 목소리 내는 사람은 이끌어내지 못해요. 차라리 우파인 차명진이나 홍, 차라리 홍준표를 이끌어내세요. 그게 더 훨씬 나을 겁니다. 국민들의 마음을 시원하게 해줄 수 있는 정책을 만들어내보시라고. 아스팔트에서 세워보세요 한번. 어? 이리 많아 저리 많아 똑같은 거. 응? 이야, 진짜 정치인들 머리가 안 돌아갑니다. 왜 그 계산들만 합니까? 응?
진짜 옛날에 삼성의 이 회장이 하는 정치는 삼류 딱 맞아요. 아, 그분은 그래도 사회 이 회장이기 때문에 올려준 거예요. 정치는 삼류, 사류입니다. 사류. 무슨 삼류니까. 삼류 정도라면은요, 성부와 성자, 성령의 힘으로 이끌어 나가야지. 삼류까지도 그분이 잘 봐준 겁니다. 현재 총수였기 때문에. 사류밖에 안 돼, 사류. 죽을 일만 골라서 하는 것들, 정치인들. 아, 지금 유튜브 이사카 좀 보세요. 당신들이 이사카 이름에 거론되는 사람들 좀 생각 좀 해봐봐. 왜, 웬만한 왜 일반 시민이 그렇게 이 정치 이름을 침해해서 하냐고. 오죽 못났으면 강원도 동, 동, 강원도에서 하는 거 아닙니까? 참, 정치인들 진짜 꼴사납습니다. 이제부터 대한민국, 아니 이제부터 자유민국 애국민들은 모두가 분연히 일어나 보수파 야권 세력을 하루속히 대통합시켜야 됩니다. 차기 대통령 후원, 후보 단일화를 반드시 신속하게 일으켜서 이천이십이 년도 삼월 구일에는 기필코 승리해야만이 자유 대한민국을 패망에서 구하는 유일한 길임을 우리가 명심해야 할 것입니다. 대한민국을 사랑하는 사람이라면 진정으로 대한민국을 사랑하는 사람들만이 뭉치기를 바랍니다. 생명으로 지키는 대한민국 정말 지켜주시고 하나님 보호하는 우리 대한민국 꼭 살려내야 될 거 아닙니까? 김일성, 중국, 시진핑, 주사파 넘어가면 우리가 얼마나 억울합니까? 이 대한민국이. 이승만 대통령의 그 설계를 보고 건축을 이룬 박정희 대통령의 그 건축에 따라서 살려야 됩니다. 그리고 박근혜 대통령 탄핵에 빨리 소치를, 탄핵에 무혐의를 하고요. 빨리 나오셔야 됩니다. 박근혜 나오고 이명박 나오고 다 잘못한 것도 물론 있을 겁니다. 이재용 왜 가둡니까? 이재용이. 대한민국을 살리는 위대한 지도자, 문재인보다 훨씬 낫지 않습니까? 문재인을 비교하면은 문재인을 가질 건가? 이재, 이재용이 대한민국을 살리는 사람 아닙니까? 대한민국을 살리는 사람을 뒤에 걷어놓고 말이야. 능력 있는 사람 걷어놓고 최재형 같이 정말 제대로 말해서 가두고 이제 죽이려고 악한 짓 하고. 야, 이 사탄들 진짜 좀 정신 좀 차려. 이 정신들 난 진짜 정신 차려야 돼. 어? 정신들 정신 차리세요. 응? 사도신경 보세요. 신앙을 보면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응? 예수 그리스도는 십자가 죽으면서 전 인류를 구원했지 않습니까?
정치인들이 사도신경, 주기도문만 좀 외울 자, 한번 읊조려 보세요. 그럼 바른 정치를 할 수 있을 겁니다. 예수를 믿든 안 믿든 최대한 사도신경과 주기, 주기도문을 입에서 좀 해서 국회 때 그거 한번 하세요. 국회가. 아휴, 정말로 한심합니다. 음, 한심합니다. 우리 대한민국은 너무나 정치인들이 한심합니다. 오늘도 여러분 대한민국이 정말로 존경받고 사랑받는 정부, 정치인들이 좀 나와야 됩니다. 이준석이 왜 그렇게 거기에 난리가 납니까? 이 쇳병아리들한테 지금 정상적인 원로들 삼, 사, 오 한 사람들이 뭐 하고 있습니까? 어? 이준석에 밀려가지고 말 한마디 못하는 그들. 아유, 진짜 정신 차리세요. 정신 차리세요. 정신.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태원티비 구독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알림장 눌러주시고 부족하나마 여러분 말 듣고 동감을 가지시는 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좋아요, 구독해서 저한테 방송에 힘을 주시기 바랍니다. 샬롬.